안녕하세요. 하이진입니다. 저는 캐나다 이민 생활 16년째인데요. 오늘은 좀 무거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민 성공이라는 단어 뒤에는 사실 굉장히 복잡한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모습 뒤에는 이민자 사회 안에서도 뚜렷하게 갈라진 계층과 빈부격차가 존재하죠. 이민이라고 다 똑같은 출발선에 서는 건 아닙니다. 생계형 이민자들은 더 나은 삶을 위해 두 손에 기술 하나, 꿈 하나 안고 시작합니다. 언어도 부족하고 자본도 부족해서 몸으로 버티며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투자형 이민자들은 넉넉한 자본을 가지고 들어와서 비즈니스, 부동산 혹은 안정적인 투자로 자리를 잡습니다. 전문직 이민자들은 의사, 엔지니어, IT 개발자처럼 글로벌 스탠다드가 통하는 전문 자격으로 오는 경우죠. 출발선부터 다르기 때문에 이민자 사회 안에서 겉으로는 같은 이민자이지만 사실상 계층이 갈리게 됩니다. 생계형 이민자들의 삶은 굉장히 치열합니다. 낮에는 본업, 밤에는 아르바이트. 언어가 부족하면 단순 노동부터 시작해야 하는 경우도 많고요. 이민 초기 5년은 정말 하루 벌어 하루 사는 느낌이 강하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민자 사회 안에서조차 은근한 차별을 느낍니다. 같은 이민자끼리도 저 집은 힘들게 일하는 집이라는 낙인이 찍히는 순간이 있어요. 사회 모임에서도 미묘하게 대우가 다르고 아이들 사이에서도 차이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투자형 이민자들은 처음부터 안정적인 기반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집을 사고 사업체를 인수하고 경제적 여유가 있으니 커뮤니티 안에서도 성공한 이민자라는 이미지가 붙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들의 생활이 모든 이민자의 생활처럼 비춰질 때입니다. 언론, 유튜브, SNS에서 흔히 보이는 이민 성공 스토리는 사실 이 투자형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고생하는 이민자들이 보면 허탈해지죠. 저건 내 얘기가 아닌데 왜 사람들은 이민 오면 다 저렇게 사는 줄 알지? 전문직 이민자들은 안정적인 직업이 있다곤 하지만 여기에도 벽이 있습니다. 의사, 치과의사, 변호사, 교사처럼 국가별 면허를 요구하는 직종은 자격 재인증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몇 년을 다시 공부하고 시험 치르며 시간을 버텨야 하죠. 게다가 현지 사회에서는 너희 나라 출신 전문가가 과연 우리 기준에 맞을까? 라는 보이지 않는 의심의 시선이 따라붙습니다. 이민사회에서 전문직으로 올라서기까지는 자본 못지않은 시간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여기에 또 하나 크게 작용하는 게 바로 영주권이나 시민권 유무입니다. 같은 일을 해도 영주권 시민권자는 안정적으로 대우받지만 학생 비자, 워킹홀리데이, 임시 취업 비자 신분이면 같은 이민자 사회 안에서도 은근히 아래로 보는 시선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주권이 없으면 직장 선택도 제한적이고 복지 혜택도 달라집니다. 커뮤니티 모임에서도 아직 영주권 없지? 라는 질문 하나가 계급처럼 작용하죠. 심지어 같은 나라 출신 이민자끼리도 아직 영주권도 없는 사람이라는 말로 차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이민자 사회의 계층은 단순히 돈과 직업만이 아니라 신분까지 깊게 얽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민자 사회 안에서도 뚜렷하게 계급이 나뉘게 됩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성공 이민자로 불리고 몸으로 버티는 사람은 아직 자리 못 잡은 사람으로 여겨지죠. 신분이 불안정한 사람은 아직 이민자로 인정 못 받는 사람 취급을 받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 벽이 세대 간에도 이어진다는 겁니다. 아이들이 자라는 환경, 교육 수준, 친구 관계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같은 나라에서 왔어도 부모 세대의 경제적 기반과 신분 상태가 아이들의 미래를 결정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민 사회의 빈부격차와 계층화는 사실 어느 나라에서나 존재합니다. 미국, 독일, 프랑스, 호주, 뉴질랜드 어디를 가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그 벽은 돈, 직업뿐만 아니라 신분, 영주권 유무까지 얽혀 있죠. 결국 중요한 건 이 사회 속에서 내가 어떤 가치를 붙잡고 살아갈 것인가입니다. 남들과 비교하며 성공을 쫓기보다 내가 원하는 삶, 내 가족이 웃을 수 있는 삶이 결국 진짜 성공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가 혹시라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답답함을 조금이라도 풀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우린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지만 같은 이민자로서 공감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 lot of heavy brioche notes on it. Very toasty. Did you like the first pour? It was a lot more lighter, hey? It was really good. It was really The Chardonnay ones. So this is our blend. Yeah, enjoy.
Thank you.
Yeah.
100% Viognier grapes right here. So you'll notice it does give you that tangerine and honeysuckle notes for sure. It's about 18 months on the lees, so still one of our lighter ones. The second pour that you had, the Sirius, did you notice the more toasty notes in it at all compared to the first?
Yeah, more sparkling.
Yeah, compared to the first one.
Right. Yeah.
Because it had only had the 5 full years on the, like laying down on the lees for fermentation. So it's definitely a nicer, well, everybody's choice is different. <laughs> Right?
<laughs>
This will be your Viognier grapes, okay? Are you liking them so far?
Yeah, sure.
This is one of my favorites. Not everybody's favorite.
Very good.
<laughs> My favorite. So enjoy Riesling grapes.
Mm-hmm.
Okay, so this will give you that crisp. Definitely, they're all very crisp on the apple notes, but this one does have more of the Riesling note.
First one to me.
The first one, the Polaris, which is the Chardonnay.
<laughs> To me. Yeah. But you and I like the third one.